리아르토 하고 싶은데.
여기 블루입니다.
에요.
어.
에요 블루.
리아르토 하고 싶은데.
뭐, 뭐, 미로?
리알토 하고 싶대요.
아, 리알토.
리아르토.
근데 우리
아 뭐야, 우리 팀 아니네?
그러니까 뚜뚜 뚜뚜씨 스파이야.
나 윈스턴 한 열 시간 했나?
아이, 나만 하겠어. 디바 얼마만 하는지 모르겠어.
우리 우리 탱 왜 이래?
<laughs> 저, 저기 탱도 뭐 그닥. <laughs>
내가 이, 게, 이 계정으로 플레이 시간이 천삼백팔십 시간인데 윈스턴 열한 시간 했다.
응. 나는 시간은 디바 꽤 돼도 할 못해. <laughs> 놀랍게도 백십 시간이나 했다고 디바를.
칠십칠 시간이면 많이 한 거야.
엄청 많이 한 건데?
예.
백십.
아, 백십? 거의 장인 수준인데? 원체 원체.
근데, 근데 못해. <laughs>
장인 초대석 나가도 되겠는데?
아, 이제 초반 같다.
위도우 머리 한 대.
투방이라고?
이러면
투방 안 되지.
어, 형님 나 좀 긴데?
아, 나 못 봤다. 나 못 봤다. 뒤에서 한 명 밀어버립니다.
와, 애쉬, 애쉬 위도우야.
왕.
안, 안전하게 힐 받을게.
하나 컷.
아이.
화물 밀어주세요.
와우.
화물 밀어주세요. 제가 또 한 명 또 딸게요. 또 딸게요.
또 따가요.
라인, 라인, 라인 떨궜어. 라인 떨궜어. 오, 다 잘 도망가네.
위도우 위치 좀 계속 불러줘. 어디 있냐? 정면에 있네.
시그마, 시그마.
애쉬 반피.
어우.
공을 못 쓰겠다.
오, 오, help me. 오, thank you.
위도우 공인데.
오, help me. 네니 뽕, 뽕둠, 아이고.
어이씨.
뽕둠 한번 가실? 뽕둠 가실?
위도우 궁 아직 안 끝났다.
아, 이거 방벽.
오케이, 위도우 궁 끝. 위도우 궁 끝.
케어가 안 돼.
어, 뭐야? 시그마가 왜 여기 있어?
뭐야, 여기 있어?
야, 이거 너무 인성질 아닙니까?
저거 죽여. 어.
어.
어디?
이거 내가 궁, 궁 켜줄게.
아, 이거, 아, 아.
아, 이거 안 되네.
위도. 아니야, 이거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뽕둥 가자, 이거. 네네님, 뽕둥 가요, 우리. 네네님, 듣고 계시죠? 네네스! 네네스! 네네님, 마이, 마이크 안 되나?
네, 짱.
네님, 듣고 계신 걸로 알고 들어갈게요, 둠피!
네.
위도우 일 층 내려왔어.
누웠어, 누웠어.
누웠대요.
난 자. 어, 일났다.
우리 힐러가 없어요.
오케이, 딴 거 해줄까?
아, 이.
아, 이거 충격적이라서 완전.
어우, 어우, 어우.
음.
어허.
안 되나?
이거 우리 탱 바꿔야 되지 않을까?
응.
우리 방벽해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.
음,
아니, 자리야 할 줄 알지 않아?
그러네. 근데 행님도 자리하지 않아?
그래서 투방이라 빡세다. 위도 머리 한 대, 몸 한 대.
내가 일단
후방은 에바잖아. 아, 아, 아직 뽕 안 썼구나. 그러면 아직 가능성 있어. 뽕 안 썼으면 가능성 있어. 자, 정면, 정면 들어갑시다. 천천히. 오케이, 자폭 나이스. 네님, 지금 줄래요? 아이고, 제발! 괜찮아, 괜찮아, 나이스. 시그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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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그마 먼저.
힐 밴
나이스. 그 다음, 그 다음. 그 다음, 화물, 화물. 화물, 화물. 화물, 나이스.
내려오기만 해봐.
컷, 컷, 컷.
좋아, 잘했어.
나이스.
<laughs> 때릴라 그랬어.
나 그럼 바꿔올게, 탱.
위도 오른쪽 위에.
어우, 살, 살해 협박 받으셨네.
<laughs> 뭐 했는데 <laughs> 어디가 짓고 싶냐 그래?
일 대일로 죽인 거 아니야? 헤드 맞춘 거 아니야, 헤드.
응.
와, 왼쪽 오른쪽 다 있어. 위도. 위도 애쉬.
둘 다 떨궜어. 위, 위에 둘 다 떨궜어. 힐 좀 해줘. 한 번 더 떨굴게요, 이거. 떨어지고, 떨어지고.
뭐야, 이거.
위도, 위도 컷. 힐 좀 해줘.
시그마 우리 뒤, 이 층에.
오케이, 오케이. 확인, 확인.
이 층에, 이 층에 시그마.
아이고.
시그마 컷, 시그마 컷. 애쉬 컷, 애쉬 컷.
야, 야, 모이라 피해.
어, 헬메 헬메 헬메. 아이고. 애매한가?
오른쪽 아나 힐 한 번만.
아, 이렇게 춤을 자꾸 살살 뛰네.
아, 버티질 못하네, 우리.
제안 하나만 해도 될까?
내가 뺄게.
수비력이 너무 낮아.
왜 이러지?
아, 나 방벽 없다.
와, 너무 아픈데? 다시 가자, 다시. 죽지 말고, 죽지 말고. 살아야 돼. 아, 나 네네님 살려줘!
네.
어, 이거 돌 맞았어. 다시 갑시다, 이거. 뽕도 거의 다 찼고. 이십오 초까지. 이거 네네님 뽕 기다려볼게요, 이거.
어,
금피.
어, 저 뒤에 있어요.
오케이, 확인, 확인. 심 줄래요? 어, 이거 안 보이나? 네네님 혹시 안 들리세요, 제발?
네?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이거 일단 라, 라인이라도 어, 겐지나.
와, 이거 위도 혼자 있다. 어.
그,
나이스, 나이스.
못 미나? 어.
밀었어요.
저기 위도우 빼고 맥크리요.
아, 너무 아파.
네. 맥크리씨.
아니, 힐, 그러니까.
와,
어이?
너무 아프다. 궁수 빼야겠다, 이거.
아, 방벽 녹는다. 나 방벽 없어?
네.
안 돼.
나이스. 시그마, 시그마, 혼자. 시그마 one, 시그마 one.
이거 나 뽕 되나?
안 돼, 이 방벽 뭐야?
뭐야? 아나, 아나, 오른쪽. 혼자. 개피. 아, 이거 너무 확.
미안. <laughs> 쏘리하네.
아,
와,
이거 한 마지막에 가자.
네.
어, 할 수 있나?
궁은 많은데.
전 있어요, 일단 여기. 밟을 수는 있거든요, 이거.
잘 가봐. 뭐야, 와. 아, 내가 갖다 박았다.
아하하.
와, 이게 무슨.
비벼 봅세. 레킹볼 비빈다, 레킹볼 비빈다.
안 돼.
안돼.
안 돼.
유라.
응?
라인 가자.
그래. 행님 앞에 방벽이라도 들고 있을게.
<laughs>
<laughs> 뭐라도 해볼게. <laughs> 얌이 편한 걸로 해.
그냥 편한 거.
응.
아우, 열두 시 반이네.
졸리다.
탱 너무 무리하지 말고,
응.
앞라인만 봐줘요. 앞라인만 싸워줘요.
네.
파이팅!
화이팅.
야미.
시그마.
전
아, 저 노잼 조합을 계속하네.
아, 대박이다.
저런 노잼 조합. 이거 좀, 좀 빼야 돼요. 우리, 우리 지금 둔피겐지라 정면 싸움 잘 안 돼요. 빼야 돼, 빼야 돼. 내려가자, 내려가자.
내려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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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
내려가자, 내려가자. 비엠 주방 있어요?
어, 있어, 있어.
아, 방패 없어.
저, 저 주방 줄 수 있어요?
아, 애쉬원인데.
빨리 내려와줘.
오베.
와, 좀 빼야겠다.
아씨, 하루 종일 방벽만 깨다 걸다 보네.
할 수 있어.
안 돼.
안 돼, 할 수 없어. 얘 탱커가 어쩔 수 없다 이거 근데. 어, 모자형 평소와 다르게 왜 이렇게 나오지 계속?
만, 만만하거든.
만만한가 보지. <laughs> 어. 우리한테 만만한
오른쪽 애쉬.
이거 탱, 우리 탱커가 못 버텨주니까 딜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.
어, 뭐야, 걸렸어. 오씨.
뚜까 맞고 끝내야 되나?
빠짐.
애쉬 맥크리 이 층.
와, 씨.
오른쪽 오른쪽.
아, 오른쪽이랑 갈려가지고 우리 쌈 싸먹혀요.
아, 나 도망.
어이? 웬?
공도 못 채우고 끝나겠네.
안돼. 뭐야, 석양 안 끝났네. 하, 이거점에서 우리 육 분 막는 게 어때요? 깔끔하게. 아, 뽕감 있다 우리. 이거
뭐 가지도 못해. 너.
뽕감 있다, 뽕감 있다. 가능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아,
어, 자꾸 나와. 아, 다 거의 다 모였고.
그냥 나 뽕 줘, 그냥. 줘.
가자! 나이스! 나이스 겐지. 나이스 겐지. 나이스.
아,
어, 살려주세요! 내가 몸빵했어.
음.
오케이, 밥도 빠졌고.
아, 사 분만 막으면 되는 거지.
위도우 나왔어요.
만만하게 보는 거지.
어, 살려주세요. 어, 잔다. Help me, help me.
안 돼! 힐 밴 대박인데.
저리가. 바로 밥! 처리해. 밥 처리해.
밥으로 한 턴 비비고, 상대 뽕검 또, 뽕검도 차니까 뽕검 가자.
헤매 헤매. 왼쪽 자리야, 왼쪽 자리야.
맥크리, 맥크리, 맥크리 있다.
어, 깔끔히.
애쉬 빼고 맥크리. 어, 이거 화물! 그죠?
나이스 엘벤. 나이스 엘벤.
어, 기사님 안 보여요. 아이고.
아, 저 이렇게 이렇게 두 바퀴만 돌리자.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
네. <laughs>
나 궁 있어.
충분합니다, 충분합니다. 어, 뭐야?
위도우, 위도우, 위도우.
네, 탱버.
아, 죽으면 안 돼.
위도우 궁이에요.
왼쪽으로 나온다. 이거.
딜로스 안 날라면.
와, 터졌다. 와.
안 돼. 우리 딜러 없어요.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
위도우 조심, 위도우 조심, 위도우 조심.
우리 라, 우리 힐러, 아, 어,
비벼야 돼, 비벼야 돼, 비벼야 돼.
아니.
아, 힐 밴 나이스인데.
어. 오호. 오, 잘해, 나래.
아, 내가 터졌어, 미안.
아이고.
아씨, 라인 돌진 오는데.
이 정도는 잘한 거지.
안 터, 거기서 죽었으면 안 되는데.
<laughs>
잘 살았다.